신속 선택을 사용하면 원하는 특성을 가진 객체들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예시 도면에서 회색 공차 표시 문자만 선택하여 변경해 보겠습니다. 현재 회색 문자들은 두 개의 도면층 및 색상으로 작성되어 섞여 있습니다. 명령어 QSelect을 입력합니다. 전체 도면 또는 원하는 범위를 선택한 후 특성을 문자로 선택합니다. 원하는 연산자 및 값을 지정하고 확인을 누르면 해당되는 객체만 선택됩니다. 현재 색상 8의 문자가 모두 선택되었으며 나머지 문자도 추가 선택해 보겠습니다. 다시 QSelect을 실행합니다. 또 다른 특성 및 값을 지정한 후 현재 선택 세트의 추가를 체크하여 확인을 누릅니다. 이제 도면 내 회색 공차 문자가 모두 선택되었습니다. 기본 또는 빠른 특성창을 통해 원하는 색상 및 도면층으로 변경합니다. 모든 문자의 색상과 도면층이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